예, 애프터이펙트. 아, 어디 갔냐, 애프터이펙트. 예, 여기 있네요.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립니다. 예, 씨에스 육 점 영을 어떻게 보고서 되게 힘들어요. 깔기 한 삼, 사십 분은 걸려야 돼요. 좋기. 예. 예, 예. 어쨌든 음. 예, 애프터 이펙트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뭐 처음에는 뭐 굳이 막 따라가면서도 좀 해봐야죠. 이제 그건 그냥 실습이고, 예.
매장 가서 좀 빌리면 되나요?
예, 조금 이따가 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 컴퓨터도 이제 노후가 돼가지고요. 이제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예, 그 결제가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예, 뭐 오래 걸립니다. 제 집에 있는 컴퓨터 좋은 거는 그냥 막 그냥 가요. 예. 원래 인터페이스도 이렇지가 않은데 화면이 조그만해지니까 예, 이렇게 됐네요. 실제는 이렇지가 않죠. 이렇게. 예, 타임라인도 상당히 작네요. 예, 이를 어쩌나. 예, 어떻게 할 수는 없겠네요. 다 같이 합쳐서 넣을 수밖에. 예, 우선 에펙을 키시면은 에펙을 키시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패널들이 있습니다. 패널들이 이렇게 패널들이 있고요. 에펙하고 <clears throat> 프리미어는 어, 같은 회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일, 일 옆에 있는 그 물결무늬 있죠? 물결무늬를 눌러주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화면이 커집니다. 이렇게 풀 화면이 됩니다. 풀 화면. 똑같습니다. 이거는 다 이렇게 풀 화면이 됩니다. 그 물결무늬 있죠? 일 옆에 숫자, 일 옆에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이제 열심히 적으시기도 해야 돼요. 예, 속도가 빠릅니다. 예. 예, 그러면 보겠습니다. 맨 위에 예, 툴바 메뉴 패널, 예, 툴 패널이라고도 하고 툴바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예, 프로젝트 패널, 예, 먼저 프로젝트 패널이 있고, 그 다음에 앱, 아유, 잠시만요. 이게 막 움직, 화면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어, 예, 죄송합니다. 예, 프로젝트 패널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effect control 패널이 있습니다. Effect control 말 그대로 효과를 줬을 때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composition 패널이 있습니다. Composition 패널. Composition은 어, 네, 프리미어의 시퀀스, <clears throat> 시퀀스라고, 시퀀스하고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신 composition은 말 그대로 합성입니다. 합성. 근데 영상에선 시퀀스라고 합니다. 시퀀스. 왜냐하면 영상은 그냥 edit이기 때문에 그냥 편집입니다. 편집. 근데 effect는 합성하고 그 다음에 효과이기 때문에 composition이라고 놓습니다. Comp라고도 하고 그냥 composition이라고 합니다. 그냥 저희는 comp라고도 말하는데, 예. 예, 그냥 말 길게 쓰기가 싫어서, 예, 그렇게 말도 합니다. 예, 옆에는 뭐 import 창 있고 paragraph는 말 정렬이죠. Preview, preview가 preview에서는 말 그대로 미리 보게 화면에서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예, 캐릭터, 예, 텍스트라고 안, 안 합니다. 여기는 캐릭터, 예, 문자죠, 문자. 문자라고 캐릭터라고 하고요. 어차피 텍스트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어쨌든 effect가 있습니다. Effect와 preset. 예, 앞으로 많이 사용할 창 중에 하나일 겁니다. 많이, 많이 사용하고요. 많이 보실 겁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타임라인 패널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트랙이라고 안 합니다. 이제부터는 layer 개념입니다. 여기는 트랙이, 트랙 개념이 아닌 layer 개념으로 많이 속합니다. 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comp를 하나 만들 겁니다. Comp 새로운 거. 우리 어, 아래 한글이나 뭐 이런 그 보면은 새로 만들, 만드는 것을 뭘로 하죠? New죠. 그러니까 new를 단축키가 보통 컨트롤 N, 예, 컨트롤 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composition 세팅이 짠 하고 나옵니다. 예. Composition 세팅이 짠 하고 나오고요. Composition에 보시면은 쭉쭉쭉쭉 있습니다. 예. Preset에 보시면은 예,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 예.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 내가, 내가 좀 더 이제 연출적으로 이제 화면 비율을 좀 다르게 할 거다. 아니면은 어, 그 디스플레이들 있잖아요. 전시하는 디스플레이들은 어, 보통 이제 에이치디나 에이치디의 이제 규격이나 이런 것을 좀 무너뜨린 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할 때는 내가 여기다 직접 기입을 하지만 그렇지 않을, 않을 때는 보통 칠이공이나 일공팔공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예, 권장입니다. 권장. 나머지는 음, 나머지를 뭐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위, 이 구분선 있죠? 구분선.
이 구분선이 살짝살짝 보이실 겁니다. 여기 구분선들 이렇게 멀리도 보이시나요? 네, 구분선이 있습니다. 이 구분선의 의미가 뭐냐면은 맨 위에 있는 거는 웹, 말 그대로 우리 유튜브 있죠? 유튜브 유튜브나 비메오 올릴 때 쓸 수 있을 만한 적격, 그러니까 적정한 사이즈, 화면 사이즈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 엔티에스씨부터 시작해서 팔 방식, 이건 뭘 말하냐? 예전에 아날로그 방식 있죠? 아날로그 방식, 아날로그 방식을 말합니다. 엔티에스씨는 예, 미국형이라고 하고 팔 같은 경우는 예, 유럽형이라고 주로 많이, 말을 많이 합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바로 밑에 에이치디, 예. 딱 에이치디 들어가니까 이제 뻔히 그 답이 나와 있죠. 예. 에이치디, 예, 말 그대로 에이치디에 적합한 사이즈들이 짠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 바로 밑에 이제 시네, 뭐 시네온, 뭐 시네온 풀, 필름, 예, 필름 들어가 있죠. 예, 영화입니다. 영화. 그리고 그 옆에 포케이라고 있죠. 포케이. 전에 말했다시피 포케이. 예. 한번 렌더링 걸어보시면은 아, 컴퓨터 터집니다. 웬만한 컴퓨터들은 용량도 감당이 안 됩니다. 얘네들은. 예. 예. 어, 진짜 예, 돌렸다가는 예. 웬만한 컴퓨터 그냥 집에서 그냥 쓰는 웬만한 컴퓨터 돌리면은 한, 한 이십 초 돌리면은 예, 한 다섯 여섯 시간은 좋게 걸릴 겁니다. 예, 물론 이제 어, 효과를 어떻게 듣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효과가 정말 많이 들어갔다. 예, 그럼 마음 잡고 하루 잡으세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치디 칠이공에 이십구 점 구칠로 놓습니다. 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부분, 예, 락입니다. 락. 화면 비율을 아, 이렇게 얘를 가지고 이렇게 바꿀게요. 그럼 같이 위아래가 바뀌죠. 예. 근데 얘를, 얘 체크를 끄고 하면은 이렇게 얘만 바뀌죠. 밑에 안 바뀌고. 예. 이게 뭐냐? 예, 링크입니다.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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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뀔 수 있게. 예, 하나만 올리면은 가로 세로가 같이 바뀌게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런 개념이죠. 예, 그 다음에 픽셀이 있습니다. 픽셀. 예, 픽셀 보시면은 짠 하고 보면 스퀘어가 있습니다. Square. Square. Square가 뭔지 아시죠? 예, 사각형. 예, 그 다음에 디브이가 있고 디원, 뭐 에이치디 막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스퀘어 픽셀로 해주십시오. 스퀘어 픽셀은 보통 일 대 일, 일 대 일이라고 봅니다. 일 대 일 픽셀이라고도 말하고요. 예, 스퀘어 픽셀로 해주시고 나머지를 했을 경우에 영상이 뭐, 어, 근데 영상을 만약 어느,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런 영상 보시면은 옆으로 너무 이렇게 좀 늘려진 것이 있고 위아래 이렇게 좀 뭐냐 좀 찌그러들었다고 해야 하나요? 비율이 좀 안 맞고 이상한 것들 있죠. 예. 예, 이런 경우 이것을 잘 못 사용할 경우는 그런 경우가 가끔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잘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보이시나요? 예. 이샤. 죄송합니다. 힘드네요. 예. 그리고 이제 resolution이 있습니다. Resolution. 질입니다. 질. 화질. 화질. 그 다음에 start time code. 시작할 때 영영영으로 시작할 거냐, 영영일부터 시작할 거냐, 영이부터 시작할 거냐가 있고요. Duration 있습니다. Duration이 뭐냐? 이 composition한테, 이 composition한테 어, 시간을 부여해 주는 겁니다. 삼십 초로 할 거냐, 사십 초로 할 거냐. 여기가 프레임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초라고 했죠? 여기가 분이라고 했죠? 그리고 아워입니다. C. 그러니까 지금은 영영삼영이니까, 아니 삼영영영이니까 몇 초죠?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어, 되게, 아, 삼십 초. 네, 삼십 초입니다. 보통 저는 이제 삼십 초를 많이 놓고 쓰고 있습니다. 예, 보통은. 예, 보통 놓고요. 아니면 뭐 내용에 따라서 오 분도 넣을 수 있고 칠 분도 놓을, 놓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보통 기본적으로 삼십 초가 여유 있고 괜찮거든요, 저는. 그리고 예. 아, 이걸 말 안 했네요. Resolution은 이거는 화면에 보여지는, 그러니까 작업하는 프리뷰 화면의 화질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렌더링, 그러니까 마지막에 아웃풋 할 때의 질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절대. 그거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이건 아웃풋하고는 관계없고 작업하는 프리뷰 창의 화질을 말하는 것 뿐입니다. 예. 그리고 밑에 백그라운드 컬러가 있습니다. Background color. Background color는 뭐냐? 예, 하나를 만들어 보죠. 짠 하고 이제 만들었어요. 예. 이렇게 검정색이죠, 여기가. 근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다시 뭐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짠 하고 바-, 빨간색이죠. 예, 이렇게 바꾸는 것 뿐입니다. 근데 이 백그라운드가 빨간색이라고 해서 영상에 나올 때 빨간색으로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예, 안 나옵니다. 이건 뭐냐? 투명값입니다. 실제로는 작업하는 데서만 그냥 보여지는 것 뿐입니다. 이 백그라운드는. 이 백그라운드는 전혀 렌더링에 영향을 안 미칩니다. 어, 여기 영상을 하, 이걸 에펙을 하다 보면은 그 영상, 그러니까 기능은 있는데 영상의, 그러니까 아웃풋이죠. 아웃풋. 에이브이아이나 더블유엠브이나 엠피포나 뭐 엔케이브이나 그런 거에 영향을 주는 것이 있고 안 주는 게 있어요.
예, 안 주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백그라운드를 비롯해서 이제 composition에 보면 이제 좀 이따 layer 개념의 layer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보면은 뭐 여기에 보시면 null object나 adjust layer 같은 경우는 어 얘가 layer가 물론 있지만 이 layer 가지고 보통 포토샵에 layer가 쌓이면은 그냥 보이잖아요. layer 개념, layer가 쌓이면 보이는데 얘는 layer가 쌓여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나중에 나올 때, 아웃풋에서 나올 때 전혀 얘네들은 보여주지가, 보여지지가 않아요. 아, 뭐 색깔을 바꾸든 뭐 하여튼 무슨 쇼를 하든 그런, 그런 근데 대신 기능은 있어요. 기능은 기능은 있습니다. 분명히 말, 말씀드리는데 기능은 있어요. 예. 그래서 얘가, 얘가 투명값이냐 아니냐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모양이 있습니다. 화면을 크게 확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toggle trans, 예, transparency 뭐냐, 어, grid가 있습니다. 딸깍 키면은
어, 크게 했더니 밑에가 안 보여.
아, 뭐 안 보여요? 아, 예, 안 보여. 어, 여기가 있습니다. 아, 크게 하면은 잠시만요. 안 보이는구나. 아, 이거를 이렇게 따로 크게 할게요. 크게 이렇게 만들게요. 예, 이렇게 좀 크게 만들겠습니다. 아, 예, 됐습니다.
근데 이건 좀 더 못 내려요?
내려져요. 미안해요. 저희 불찰입니다. 하하하. 예, 이렇게 해서 짝짝 이렇게 투명해집니다. 얘는 그래서 투명이다, 투명이 아니다, 투명이다. 예, 근데 저는 그냥 검정색이 좋습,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검정해서 그런가 봐요. 예, 어쨌든 예, 이렇게 해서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프로젝트 패널부터 설명을 드리죠. 예, 그러면 얘를 좀 이렇게 확대를 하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더블, 예, import, import 할 때 컨트롤 I 아니면 화면에 빈 공간에, 그러니까 프로젝트 패널 안에서 말하는 겁니다. 더블 클릭, 예, 더블 클릭, 예, 라이브러리 사진 뭐 이렇게 한번 보죠. 예, 사진 샘플 사막 이렇게 딱 있습니다. 들어오죠? 예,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타입이 있죠. 타입. 이게 composition이냐 제이피지냐, 만약에 음악 파일이면은 뭐 엠피쓰리냐, 아, 영, 영상이면 더블유엠브이냐 엠피포냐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 duration이 있습니다. 근데 이미지는 duration이 없어요.
Duration이 없습니다. 영상. 왜냐면 얘는 자꾸 늘리면 늘릴수록 한 시간도 늘릴 수 있어요. 그냥 두 시간도 늘릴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 duration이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죠. 유일하게. 미디어 중에서 유일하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얘입니다. 시간을 예, 데이터 한번 볼게요. 영상으로 어, 영상 예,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얘도 duration이 있죠. 십삼 분 이십오 초 일 프레임. 예, 코딱지만큼 크기인데 어쨌든 한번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용량도 사이즈도 나오죠. 용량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파일 패스, 파일 위치, 위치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것을 메타데이터라고 합니다. 데이터들. 예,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쭉 밑에 보시면은 여기 빈이라는 게 있어요. Bin. New folder라고도 하고 여기는 이제 폴더죠. 어, 프리미어에선 빈이었지만 여기서는 폴더예요. 폴더. 어, 정리할 때 쓰는 거죠. 이렇게. 우리 폴더는 보통 정리할 때 쓰잖아요. 윈도우 미디어, 아니, 윈도우 익스플로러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그 윈도우 탐색기에서 폴더는 보통 이렇게 정리하잖아요. 이것은 뭐다, 이건 뭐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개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소스들만 이렇게 딱 집어넣죠. 그 다음에 이름을 바꾸고 싶어요. 예. 그러면은 바꾸고 싶은 걸 클릭을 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는 화면이 나와요. 여기는 뭐 미디어라고 하죠. 미디어 자료. 짠! 미디어 자료라고 바뀌었죠. 그러면 이 컴프도 한번 바꾸죠. 예. 이걸 뭐냐면은 음, 에펙 인터페이스 뭐 이렇게 짠 바뀌죠. 그럼 폴더를 열면은 짠짜잔 나오고 줄어들고, 예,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여기 옆에 이게 뭐냐, 컨트롤 N하고 똑같습니다. New Composition. 예, 이걸 클릭해도 되고 컨트롤 N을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New. 그리고 그 옆에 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Bit per channel, 예, 비피씨라고도 하는데 짠 열면은 십육, 삼십이가 있습니다. 아, 얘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떨 때냐, 일반적으로는 잘 안 나타나요. 근데 어떨 때 나타나, 이 얘의 기능을 좀 더 잘 나타낼 수 있느냐, 영상 촬영을 할 때나 영상 소스, 영상 소스가 십육 채널일 수가 있어요. 색깔이 삼십이 채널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얘네들을 써주면은 느낌이 다릅니다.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에펙에서도 라이트 블러인가? 예, 블러라는, 블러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흐릿하게 하는 것 중에서 어떤 거, 우리 흐릿하게 하면 이렇게 뭉개져서 흐릿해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십육 비트나 삼십이 비트를 쓰면은 얘가 이렇게 이런 육각형이 돼버립니다. 빛이 이렇게 둥둥둥 떠다니듯이 이렇게도 됩니다. 어? 똑같은 효과인데 채널에 따라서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를 쭉 가서 보면은 아, 블러들 중에서 어, 여기 있네요. 블러 중에서 봐도 되고, 여기 보면 삼십이 이렇게 쓰여 있죠. 삼십이도 있고, 여기 보는 것 중에서 어떤 거는 십육도 있고 삼십, 여기는 또 십육도 있고 팔도 있죠. 아, 이게 보이시나요? 팔이? 예. 앞에는 보이실 텐데 저 뒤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십육, 팔, 삼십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십육은 삼십이가 들어가봤자 십육 정도의 기능밖에 안 해요. 근데 삼십이는 삼십이가 맞게 들어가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달라져요. 예. 그렇다고 해서 composition을 무조건 삼십이로 맞추, 맞추, 맞춰야 하냐? 아, 꼭 그런 건 아니에요. Case by case입니다. Case by case입니다. 그래서 예. Case by case라서 예, 그런 경우가 있고요. 예, 보겠습니다. 또 아, 예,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되겠죠? 쓰레기통은 지우는 거죠. 예, 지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예, 다 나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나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도. 물론 프로젝트 패널 안에서 누르셔야 합니다. 예, 다른 데 누르, 누르시면은 이런 메뉴가 똑같이 안 나와요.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예, composition 음, 얘를 이렇게 딱 드래그 하고요. 예. 예, 이 화면 줄이고 늘리고는 화면을 크게 하고 작게 하고는 마우스 휠로 하시면 됩니다. 마우스 휠로. 단축키로는 컨트롤 누르, 컨트롤 누른 상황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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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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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면 되고요. 예, 굳이 이걸로도 주, 조정을 하셔도 되고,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짠! 이렇게 보면은 이게 그 설명 늘 드렸던 예, 이게 텍스트 라인과 뭐 이런 것들 쉐입 라인입니다. 예. 짠, 그리드, 그리드가 생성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음, 예, 여기 있네요. 이걸로 이렇게 화면의 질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풀로 하면은 상당히 선명합니다. 이렇게 선명하죠? 작업창에 어? 왜 쿼터로 넣고 하나요? 예, 작업할 때 속도가 빨라집니다. 막 버벅버벅거려요. 막 여, 지금은 트랙 이거 하나니까 풀로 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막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올라가면요, 예, 감당 안 됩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보고 감을 익히셔서 감으로 하시는 겁니다. 예, 막 사십 개, 오십 개 트랙 놓고도 막 빡빡 잘 가는 컴퓨터들은 한 돈 천만 원 주셔야 할 거예요. 예. 예. 제 거 지금 한 삼, 삼, 사백 정도 들었는데 본체만, 예, 한 삼, 사십 개 올라가 버리면은 저도 감당이 안 되고 그냥 저도 쿼터로 합니다. 다 감당이 안 돼요, 실제로. 예, 여기에서 아도비에서 말하는 권장 시스템은 권-, 이런 것들, 아니, 그러니까 여러 개를 놓더라도 문제 없이 돌아가는 권장 시스템이, 어, 뭐, 그 워크스테이션급인데, 예, 듀얼, 듀얼이에요. 씨피유가 두 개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이, 이파이브라고 해가지고, 최근 이파이브라고 해가지고 씨피유 두 개 달면은 서른두 개인가 서른여섯 개가 떠버려요. 거기에다가 기본적으로 메모리가, 어, 백이십팔 메가, 백이십팔 기가를 원해요. 예, 육십사, 저도 지금 한 삼십, 육십사 기가 쓰고 있어요. 저도 육십, 육십사 쓰고 있어요. 육십사 기가. 그리고 하드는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어, 브이지에이 카드가 쿼드로 정도 이상급을 원합니다. 쿼드로가 최저 가격이 지금 한 사십, 칠십인가? 뭐 팔십 정도 돼요. 근데 그거 못 쓰고요. 쿼드로 꽤 괜찮은 건데 한 이백, 백오십인가 한 이백 정도 주는 거, 그 정도 급 쓰라고 해요. 실제로. 그렇게 쓰면은 이렇게 쑥 가잖아요. 그럼 쑥 바로, 바로 렌더링 걸려요. 그거 보고서 놀랍니다. 예, 값은 값어치는 해요. 그렇게. 어쨌든 이거는 그냥 뭐 이걸 사라는 게 아니라, 어, 속상해하지 마시라고요. <laughs> 왜, 왜 이렇게 느려 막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제발. 왜냐면은 어, 그 이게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강의하다 어 이게 몇 개 없으니까 빨리빨리 돼요. 근데 실제로 막 레이어가 막 쌓이잖아요. 그러면 막 느려지는 게 당연해요. 많이 느려지는 게 많이 느려지는 게 당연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예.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겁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중요한, 아, 여기 있습니다. Region, 예, Region of Interest라고 해가지고 화면을 내 맘대로 자를 수가 있는 겁니다. 얘를 딱 설정을 해, 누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어, 아직 안 잘랐잖아요. 예, 이거 하나만으로 잘릴 수는 없고요. 여기, 예, 어디 갔냐? 레이어에, 아, 여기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트립, 아, trim comp of work area가 아니라 그 밑에 바로 있는 거 크롭. 지금 크롭이죠. 크롭. 크롭이 자르는 거예요. 예, 크롭을 한 짠, 작아졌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짠 해서 이번에는 여기 얘만 필요해요. 이렇게 짠 놓고 comp에 짠. 그러면은 내 composition은 이, 이렇게 코딱지만 해집니다. 코딱지보다 좀 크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작아집니다. 이렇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사용하다 보면은 만약에 내가 애니메이션이 한 이 정도에서밖에 안 논다. 근데 이렇게 큰 comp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 무거워집니다. comp가 크고 많으면 많을수록, 레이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래서 필요한 만큼만 딱 자르고 씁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쓰리디, 쓰리디가 됐을 경우 이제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여기는 front, left, top, back, right, bottom. 예, 프론트 정면, 정면이고요. Left 왼쪽에서 나를 봤을 때. 근데 얘는 면이 하나의 면이기 때문에 left에서 보잖아요. 아, 쓰리디를 안 켰는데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냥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죠? 이게 뭐야? 이게 뭐야가 돼버립니다. 예, 그냥 왜냐 옆에서 보면 얘는 종이에요. 종이. 레이어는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종이를 옆에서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이겠죠? 그럼 만약에 이걸 top에서 본다. 어떻게 되겠어요? 또 종이겠죠? 아니, 몇, 이렇게 종이를 어디 종이 없나요? 하나? 예. 예. 종이는 아니지만 예, 이건 딱 좋네요. 예. 예. 이게 이렇게 있다고 해요. 이게 프론트예요. 예? 그럼 내가 여기 옆에서 이걸 봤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럼 얘를 하-, 위에서 본다고 해요. 이거겠죠? 그럼 밑에서 본다고 해도 이거예요. 옆에서 본다고 해도 이거고. 예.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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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를 이제 여기 보면 쓰리디 이렇게 육면체죠. 육면체. 육면체를 키면은 쓰리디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생성되는 게 달라져요. 뭐가 달라지냐? 이렇게 X, Y, Z 이렇게 됩니다. 로테이션을 돌리면은 Z값 이렇게. 근데 이거를 액티브 카메라로 놓으면은 이런 형식으로 나옵니다. 네. 깊이값을 줄 수가 있어요. Z는 모든 애니메이션의 Z값은 깊이값입니다. 깊이값. 여기 이 컴퓨터의 여기 위치와 나의 위치의 깊이값을 말하는 겁니다. 이 깊이값. 모든 애니메이션이 똑같습니다. X, Y, Z라는 개념은 X 옆으로 좌우를 말하고요.
Y축은 위, 아래를 말하고요. Z값은 깊이 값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실예로 아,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쯤은 쓰리디 영화, 영화 쓰리디 관 가서 한번 보셨잖아요. 그러면은 앞서서 한 사람, 뭔가 그 여기에 사람이 한 명 있고 여기 앞 사람이 있으면은 이 앞 사람이 더 좀 더 선명하면서 이 뒷사람은 약간 좀, 좀 덜 선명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셨을 거예요. 예, 그러다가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갈 때쯤 되면 이렇게, 그렇죠. 이 사람이 이렇게 화면으로 이렇게 점점점 나올수록 이 사람은 좀 더 선명성이 서러지, 어, 좀 더 사라지면서 이 사람은 좀 선명해지는 그런 느낌도 받으실, 받으셨을 거예요. 바로 이런 개념, 이런 개념도 맞습니다. 이런 개념으로도 다가서도 돼요. 이거는 예, 우선은 쓰리디 레이어는 조금 있다가 오늘 가능하면은 오늘 설명을 드리고요. 예, 어쨌든 그런 거고요. 아, 그 다음에 view가 있습니다. View. 아, 이것도 하려면 쓰리디가 필요하겠네요. View. Per view 하면은 네 개의 view가 생깁니다. 하나, 둘, 셋, 넷. Top view, front, right view 딱 나오죠? 여기는 active camera, 지금 활성화 중인 카메라입니다. 예. 이 카메라도 있어요. 여기는요. 인위적으로 조명을 놓을 수 있고 인위적인 카메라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예, 참 좋은 녀석이에요. 대신 그러는 바람에 예, 공부할 건 많습니다. 저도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도. 머리만 아픕니다. 너무 좋아도 탈이에요. 예. 그 다음에 나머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서 예, 이것까지만 설명드리겠네요. 아, 이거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 이런 거, 아, 이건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아, 이거는 거의 무, 뭐하고 많은 관계가 있냐면은 어, 그래픽카드하고 많이 관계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쉽게 하드웨어적인 부분하고 좀 관계가 있다라고만 이해하시면, 이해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영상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지장은 나중에 줘요. 나중에. <laughs> 진짜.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진짜 좋은, 좋은 컴퓨터들 간에 이제 그런 거라서 굳이 이거에 막, 예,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쨌든 예, 너무 좋은 컴퓨터들만 얘기해서 죄송하고요. 아, 그렇다는 겁니다. 실제 예로. 예, 그러면은 여기는 설명 안 해도 되고요. 예. 아, 그러면은 예, 인터페이스, 아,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예, 타임라인을 예, 할 건데요. 예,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 오늘 녹화 잘 하, 잘.